성경 갖고 왔어, 오늘? 아, 아직도 많이 갖고 왔네. 좋습니다. 오늘 또 성경을 같이 찾아볼게요. 한번 들어볼까? 성경 갖고 온 사람? 아, 여기 갖고 왔어. 아, 오늘 적게 갖고 왔으면 선물을 주려고 그랬는데 다 갖고 와서 못 주겠네. 다음에 줄게, 다음에. <laughs> 안 돼. 다 줘야 돼. 아, 생각 한번 해봐야 되겠다. 다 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오늘 성경, 알았어. 오늘 성경을 크게 읽고 아멘을 크게 하면은 어떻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잘 안 찾고 하면은 뭐 생각할 여지도 없고. 우선 마태복음 몇 장 몇 절? 아, 좋았어. 유나. 7장 7절 찾아놨구나. 7장 7절. <laughs> 찾았어요, 연이는? 다 까먹은 줄 알았는데 다 기억하고 있네. 오케이. 청하여라부터 목소리를 봐야지 오늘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하여라부터 시작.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아, 오늘 가슴이 이렇게 흔들리는데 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럼 다음에는 어디 몇 장 몇 절이야? <laughs> 그렇지. 이사야서 49장 15절. 너무 잘하는데. 은채, 은찬이, 은채. 알았어. 은채도 찾았고. 찾았어? 같이? 찾았고. 찾았어? 아직 안 됐어. <laughs> 오케이, 수인이, 오케이. 저기 찾았고, 정준이. 이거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민찬이랑 민준이. 찾았어? 알겠어. 유나도 찾았고. 기량이는 왜 안 찾아? 기량이 딱 보이는데? 기량이 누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기량이, 저기. 기량이 갖고 왔어. 기량이, 아빠는 어디 계신가? 기량이가 안 찾고 있는데요. <laughs> 지금 어디 계세요? 저기. <laughs> 됐어? 그럼 여인이 찾는다, 찾는다. 시작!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아주 컸어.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에서 이 젖먹이를 잊지 않으시는 분이 하느님 누구야? <laughs> 1번 하느님. 하느님, 그렇지. 성부 하느님. 그리고 걷다가 마음 심자를 이렇게 써놓으라고 얘기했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고해성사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그러니까 엄마 같은 하느님의 마음을 갖고 계시니까 하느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하실까 아니면 가슴에 꽁 두고 계실까? 아, 그렇지. 하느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다, 안 해주신다? 용서해 주신다. 그래서 은찬이, 은채야, 하느님께서 용서해 주신다, 안 해주신다? 해주신다. 그렇지. 알겠어. 됐어. 재균이 이제 찾을 준비 됐어 또? 그러면은 어디 찾아야 되죠? 마태복음 18장 19절부터 20절. 그렇죠. 너무 잘하네. 20절. 찾았어? 찾아왔구나. 대단한데, 수인이? 18장 19절부터 20절. 18장. 찾았어? 찾았어. 재균이 찾았고. 다 찾았어. 재윤이 찾았어? 재윤이 잘 찾았고. 기량이 찾았어? 기량이 찾았구나. 기량이 엄마, 기량이 찾았대요. <laughs> 네. 자, 또 다 찾았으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또 시작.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거는 하느님 아니면 예수님 누구라고 일단 써놓으라 그랬지? 예수님, 성자 예수님. 재균이 잘했어. 그래서 일단 성자 예수님이라고 딱 적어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성령 하느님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창세기 2장 7절. 너무 잘 찾네. 잘 찾았어. 창세기 앞에 딱 넘기고 바로 두 장만 넘기면 됩니다.
2장 7절. 찾았어. 너무 잘 찾네. 잘 찾았어. 오케이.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에덴 동산 얘기지? 맞아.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일어난 일을 우리가 읽는 거야. 2장 7절. 그때 시작. 그때 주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잘했어. 너무 크다 오늘. 그래서 여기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다. 근데 생명의 숨이 뭘까? 성령 하느님. 그렇죠. 생명의 숨, 성령 하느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2장 7절. 그러면 여기에서 맞춰갖고 성령의 열매는 갈라티아서 몇 장 몇 절이지? 5장? 그렇죠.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여기. 잘했어. 잘했어. 5장 22절부터 23절. 갈라티아서 5장 22절부터 23절. 너무 잘 찾네. 잘 찾았어, 수인이. 수인이. 수인아. 수인이 여기 있고. 수인아, 엄마는 성당 오실 때 성경 갖고 다니셔? 아니야? 수인이 엄마 어디 계신가? 저쪽에 있을 텐데. <laughs> 여기 계신가? <laughs> 저기 계시구나, 엄마. <laughs> 수인이, 아빠는 갖고 오셔? 아빠도 안 갖고 오셔. 야, 대단하다, 야. 자, 저기, 여기 애들 바로 뒤에 있는 두 분이 수인이 엄마, 아빠, 저기. 주보로 가리신 분이 아빠고, 예. <laughs> 아우, 수인이 때문에 다 걸렸네, 다 걸리셨어. 자, 성령의 열매는 또, 그러나, 다 찾았지? 그래, 그럼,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시작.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호의, 선의, 성실, 온유, 절제입니다. 아멘. 너무 잘했습니다. 성령 하느님까지 우리 열매까지 찾았고, 그 다음에가 이제 실천해야 되니까 마태복음 7장 21절. 마태복음 7장 21절. 마태복음 7장 21절. 오케이. 수인아, 이모는 성당에 올 때 성경 갖고 와? 안, 몰라? 이모는. 이모 어딨나? <laughs> 저기 있네, 저기에. 저기 전화 드신 분이 이모구나. 예. 7장 21절 마태복음.
찾았지? 아직 안 찾았어? 소연이, 수연이, 재균이 찾았고, 예은이도 찾았고, 둘 다 찾았네. 니네 너무 빨리 찾는다. 찾았고, 시연이도, 명현이도 찾았고, 기량이도 찾았고, 잘했어. 가람이도 찾았고. <laughs> 니네 거기 다 봤어. 다 찾았어. 너무 잘 찾네. 7장 21절 나에게 나에게 시작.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그래. 그러니까 말만 하면 돼, 안 돼? 실행을 해야 돼, 말만 해야 돼? 실행을 해야 되지. 잘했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테살로니카 1서 5장 16절부터. 그렇죠. 유나 너무 잘 찾았어. 잘 외웠어. 수인이 가까워. 맨 앞에 있구나. 둘 다 오케이. 시연이도 오케이. <laughs> 여기도 찾았고, 민찬이, 민준이. <laughs> 테살로니카 1서 5장 16절부터 18절. 뭐라고 했어요? 물어봐. 유나, 안나야. 안나 찾았어? 찾았어? 테살로니카 1서 5장 16절부터 18절. 맞지? 잘 찾았네, 안나가. 찾았어? 오케이. 3명 다 찾았고, 예언이 이쪽에. 그럼 언제나, 읽어볼게요. 시작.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잘했어. 아주 오늘 이게 성경 다 찾았으니까 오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판공을 봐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고해성사를 특별한 시기에 봐야 되는데 봤죠? 그래도 이제 다 봐도 이 어떻게 판공성사를 봐야 되는지에 대한 자세를 봐야 되니까 한 번 더 봤던 사람은 보고 판공성사를 보지 않은 친구들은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앞으로 판공성사랑 고해성사를 봐야 되는 친구들은 아, 나중에 판공성사, 고해성사 볼 때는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알아가면 되겠습니다. 판공성사랑 고해성사랑 같아 달래?
다 같은 거야. 다르지 않아. 판공성사는 특별한 기간에 이제 보는 게 그냥 그 시기에 봐야 되는 게 판공성사고, 고해성사는 이제 판공성사 안에 고해성사가 있고, 고해성사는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판공성사랑 고해성사는 같다. 근데 특별한 시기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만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판공성사를 본 사람. 아, 여기 이렇게 봤구나. 여기 봤고, 봤고. 그 다음에 판공성사를 아직 안 본 사람. 아, 그렇구나. 니네 이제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거고, 여기도 조금 기다려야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오케이, 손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찍어놨던 건데, 올해도 같이 보고 한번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판공성사 가야지. 가자! 조용히 성찰을 해야 되는 거야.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느님 사랑 가득하기를.
10분이라도 5분이라도 해야 돼. 그렇지, 기다리고 이제. 우림인가? 정민이랑?
하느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기량인가 보구나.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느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자, 판공성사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질문 있어, 가람아? 어? 판공성사 보는 거 어디 있냐고? 고에서 저 뒤에 있는데, 저기, 저기 문 있지. 저기 하나, 둘, 셋, 네 개 있지. 저기서 보면.
기대돼. 알았어. 그러면은 재균아, 판공성사 잘 보려면은 죄를 많이 짓고 오면 돼, 알았지? 그래서 밖에 <laughs> 죄를 많이 많이 짓고 와. 또 뭐 있어? <laughs> 고해성사 볼 때는 항상 이렇게 조금 조용히 좀 앉아갖고 생각을 해보고 무슨 죄를 졌나 이렇게 좀 살펴본 다음에 들어와서 고백을 하고 다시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라고 결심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판공성사 안 본 사람은 꼭 보시고, 우리 어른분들도 안 보신 분들이 있으면은 요 순서에 잘 입각하셔서 성찰하시고 다시는 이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결심을 하신 다음에 판공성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또 다음에 부활 때 영상을 또 만들어 갖고서 부활 영상을 또 잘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쁜 부활을 맞으려면은 판공을 잘 봐야 된다. 고해성사를 잘 봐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어쨌든 알아들었어. 이따 나중에 죄 많이 져. 알았지? <laughs> 재균아. 그러면 됩니다. 오늘 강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